조수진 의원님 여쭤볼 말이 있어요. 이해식 의원님 여쭤볼 말이 있습니다. 잠시만. 의원님들 잠시만요. 조수진 의원님 저 때 저한테 손잡고 그러셨죠? 같은 편 대드린다고. 그죠? 저희 편에 들어서 되신다고 하셨죠? 그때 저희 같은 편 먹었죠? 조수진 의원님 우리 이렇게가 같은 편이 아니고 그때 분명히 같은 편이라고 하셨어요. 그죠? 다 같은 같은 편이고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일반 입장에 물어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범죄 예방을 위해서 기동대 경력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지금 상황을 알게 된 시점을 열한 시라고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 자체가 위증이에요. 오후 열 시 삼십이 분경에 용산서 일일이 상황실장과 통화를 했어요. 열한 시 이전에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까?
통화는 했으나 뭐 잘 알려진 것처럼 통화 그 통화 불량으로 이게 통화 내용 자체가 이게 서로 통화가 안 됐습니다.
자, 증인.
삼십팔 분부터 무전망에 지금 무슨 얘기가 계속 나오냐면은 구급대 필요하다.
예.
그다음 구급차 빨리 여러 대 지원 요청한다. 압사 관련 우선 조치하라. 압사 신고 접수되는데 이런 얘기 들었습니까? 못 들었습니까?
그런 얘기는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참사 났다는 걸 알았다는 거 아니에요?
확인 보고가 하나도 안 들어왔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흘러가는 무전 정도로 생각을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왜 자꾸 몰랐다는 쪽으로 이야기를 하시죠? 아니 상황을 봤을 때 실제로 모를 수가 없잖아요.
몰랐어요.
지금 이때 아비규환이었는데 이건 전쟁 났는데 군인들이 전쟁 난 줄도 모르고 잠자고 있었던 거하고 똑같잖아요. 그 말을 국민들한테 믿으라고 하시는 겁니까 지금?
제 시간에 적절한 지원 또 추가적인 대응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기본적인 신뢰하에.
청장이 서울을 비우고 지방에 내려갑니다. 그러면 그거를 비서실이나 상황계통이 알고 있어야 됩니까? 몰라야 됩니까?
자, 당시 제가 주말이었기 때문에 사실 저도 사생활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청장이 십삼만 준 군사조직을 이끌고 있는 수장입니다.
네, 네.
근데 무슨 사생활 운운하세요?
예, 의원님 지적 인정하고요. 제가 이번 사-, 사실은 참사를 계기로 제가 뭐 주말을 포함해서 제 사생활에 대한 이 재정립을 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네.
뭔 다짐을 하세요? 책임을 지시면 되지.
말씀, 예.
그날 음주하셨어요? 그날 저녁에 음주하셨냐고요?
주말 저녁이면 저도 음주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것까지 밝혀드려야 되나요?
정회를 선포합니다. 잠깐만요. 여기 장, 잠깐만요. 여기 좀 막아주세요.
나, 나 할 얘기는 놔봐. 아니, 아니 이게 몰랐다는 게 자랑이세요? 예?
자랑 아닙니다.
이거는 조직 관리를 잘못한 총장의 잘못이에요. 예? 가지 마시고 저하고 얘기 좀 하고 가시다니까요. 예? 맞잖아요.
회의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예? 아니, 거기서는 안 되니까. 예? 총장님, 총장님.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